네, 오늘은 우리가 종려주일 혹은 고난주일로 예배를 지킵니다. 아마 그 기독교인들에게는 가장 경건한 마음을 가지게 하는 날이 바로 오늘일 것입니다. 십자가가 우리가 보았을 때 지금은 가장 아름답고 또 사랑이 가득하고 또 엄청난 종교적인 상징을 우리에게 느끼게 하지만, 사실은 원래 이 십자가는 로마 시대에 가장 그 처참한 그런 사형법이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우리는 그 십자가 처형이 어떤 것인지 경험해 보지 못하고 또 느끼지 못해서 그 고통과 끔찍함을 좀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지만, 로마인들은 당시에 로마 제국의 힘이 미치는 곳이면 어디든지 십자가에 달린 사람을 바라보아야 했습니다. 그들은 십자가에 달린 사람이 어떻게 변해가며 어떤 소리를 내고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눈으로 똑똑히 보고 있었습니다. 완전히 발가벗겨진 채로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는 모습과 신음소리를 내고 거친 숨소리를 내며 그 마지막을 향해 가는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로마인들은 흔히 그 장면을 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마인들이 이야기하길 십자가에 달린 사람을 보고 짐승과 같이 저주받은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십자가는 어떤 종교적인 의미도 가질 수 없었고 어떤 소망도 없고 어떤 희망을 찾을 수도 없는, 오히려 그 십자가의 의미를 뜻하는 그 음란함을 보기에 훨씬 쉬운 그런 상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십자가에 예수님이 달려 죽으시고 나서 그 십자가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징이 되었습니다. 가장 소망을 품게 하는 상징이 되었고, 가장 위로를 경험하게 하는 상징이 되었고, 가장 희망의 사랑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가장 저주스러운 것이 예수님으로 인해 가장 아름다운 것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 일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 가운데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해, 제자들을 향해 너희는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기는 어렵겠지만, 믿기 쉽지 않지만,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향해 너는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거야. 너는 그런 존재야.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너는 훨씬 더 멋지게 살 것이고 훨씬 더 잘 살 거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이 맞을까요? 우리의 생각이 맞을까요?
네. 예수님의 말씀이 맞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믿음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눈에 비록 보이지 않지만 그 소망을 붙잡고 살아가는 삶을 믿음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눈에 보여야 믿고 사랑의 상황이 다 변하고 이루어진 뒤에 믿는 것은 그것은 성경이 말씀하는 믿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 그냥 상황을 인식하는 겁니다. 그래, 내가 말했잖아. 속으로 숨기고 있던 그 믿음을 그때서야 드러내는 것은 그저 인식일 뿐입니다. 믿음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일은 세상에 누구나 믿지 않은 사람들도 다 하면서 살아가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그 시간이 흘러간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거스틴은 시간이 다가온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시간이 과거에서 현재로, 현재에서 미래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서 현재로 다가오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믿었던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믿음이 나에게 다가오는 삶을 나는 살아간다, 허락받았다라고 어거스틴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시간이 흘러간다, 과거에서 현재로 흘러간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 시간을 방치해버리고 어쩔 수 없이 방관자와 같이 그 시간을 떠내버리는 삶을 살아가기가 쉬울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약속된 믿음이 점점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그 약속이 점점 나에게 실현되고 있다라고 여기는 사람들은 그 믿음을 향해, 그 약속을 향해 전진해 나아갑니다. 그 일을 이루기를 간절히 기대하고 그 일이 이루어지기를 준비하고 그 일을 만날 준비를 하며 살아갑니다. 성경은 그것을 믿음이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이렇게 믿을 수 있는 이유가, 우리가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우리를 절대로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의 영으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저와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를 배신해도 나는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네 안에 내가 있다. 너희가 사랑을 이용해도 나는 끝까지 너희에게 내 사랑을 아는 사람들이 되게 할 것이다. 절대로 고아와 같이 버림당하지 아니하고 너 안에 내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그 일을 이룰 것이다. 나와 함께 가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자 오늘 말씀에 가룟인 아닌 유다가 22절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먼저 22절부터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가룟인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유다가 앞서 이런 질문을 하는 이유는 앞서 17절에 예수님께서 세상은 성령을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절대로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한다. 그런데 너희는 알 거야. 너희는 성령을 알 거야. 너희는 성령을 경험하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룟인 아닌 유다가, 다데오라라고 다른 복음서에서 불리는 유다가 예수님께 왜 세상에는 보여주지 않고 우리한테만 보여주는 겁니까? 왜 우리는 그 사실을 알게 합니까? 그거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질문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23절과 24절에 이렇게 대답을 하세요. 우리 23절, 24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예수님께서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킬 것이고 내 말을 지키는 그 삶에 내가 성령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너희 안에 하나님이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너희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처, 성전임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내 말을 지키지 않는다. 지킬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15절에서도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사랑하는 하나님이 믿어지기에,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말씀하는 대로 살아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리 애써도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있는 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살아봐야, 믿음대로 살아봐야 믿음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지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받았는지 응답받지 않았는지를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기도한 대로 살아봐야 기도가 응답되었는지 응답되지 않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계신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믿음대로 살아보고 예수님을 전해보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지 내 안에 계신 것처럼 살아봐야 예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유럽은 그 신학의 본산이라고 할 수 있지요. 교회가 유럽에서 시작이 됐고 발전했고 종교개혁이 유럽에서 시작이 되고 발전했습니다. 신학의 본산지라고 이야기하고 모든 신학이 집대성돼 있고 모든 신학의 최고의 신학을 자랑하는 그 유럽의 교회들이 왜 그렇게 술집으로 변하고 쇠퇴해 가고 있습니까? 모두가 신학을 너무나 잘 알고 입술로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말들이 가득 넘치지만 말씀대로 믿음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정작 살아가는 사람은 한 사람도 보이지 않기에 그 수가 너무나 미비하여 교회가 팔려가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그 기도하고 조개 잡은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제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어요. 하나님, 여름 성경학교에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만나려면 하나님이 한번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조개 하나만 주세요. 그리고 제가 갯벌에 손을 안 넣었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믿습니다 하고 갯벌에 손을 안 넣었으면 기도가 응답이 됐는지 응답되지 않았는지는 확인할 수가 없는 법입니다. 우리의 구원에 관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자의 삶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왜 우리의 삶이 믿음을 고백하지만 믿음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고 변화가 경험되지 않고 믿음이 그저 공허하고 추상적인 것으로만 여겨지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믿음대로 살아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한 발자국도 걷지 않기 때문입니다. 상황이 변화되면 그러면 믿어야지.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 인식입니다. 믿음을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면 우리는 우리의 삶을 믿음이 지켜줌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소중한 인생을 빼앗기지 않는 삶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저희 둘째 딸 안나 이야기도 해드렸습니다. 하나님께 열심히 간절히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리라 라는 말씀을 주셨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말씀대로 이루어 주셨습니다. 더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도 응답을 그렇게 받았다고 좋은 일들만 생겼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병원에서 전화가 왔어요. 보이지 않았는데 안나의 심장에 심실에 큰 구멍이 있고 심방에 큰 구멍이 있어서 수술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안나의 심장이 버티지 않으면 방법이 없습니다. 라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점점 상황은 더 심각하고 어려운 일들이 생겨나고 있었습니다. 안나가 아픈 일로 인해 저와 저희 아내가 자책하는 마음이 하나도 없었을까요? 나 때문에 내가 뭘 잘못했을까? 왜 우리 딸이 아프게 태어났을까? 하루에도 수없이 자책하는 마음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 어린 태어난 지 며칠 되지 않는 그 딸을 병원 중환자실에 혼자 남겨두고 저와 아내와가 병원을 나설 때 마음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우리를 지켜주셔서 저와 여러분, 저와 저희 아내가 감사한 것은 안나가 점점 좋아지고 있는 일도 감사하지만 또 한 가지 감사한 것은 우리가 불평하거나 자책하거나 소중한 하루를 빼앗기는 삶을 살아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겨나가면 된다라는 믿음이 저와 저희 아내에게 있었기 때문에 단 한 시간도 저희 아내가 조리원을 안 들어가려고 그랬어요. 얼마나 마음이 무거웠겠습니까? 딸 없이 혼자서 조리원에 가서 산후조리를 할 생각조차도 못하는 그 상황에, 아니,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야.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니 우리는 우리의 일을 하자라고 문제와 함께 살아가는 일상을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현실이 됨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예수원의 그 대천덕 신부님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분별하기 위해서 기도를 마치면 혼자 떠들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다 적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그 말씀이, 그 마음이 하나님이 진짜 주신 건가 아니면 내 생각인가를 확인하기 위해 진짜 살아봤습니다. 그리고는 아, 이거는 정말 하나님이 주신 거였구나. 아, 이거는 내 생각이었네 라고 OX표를 치기 시작하는 삶을 연습하며 살아갔더니 끝내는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뜻을 더 분별하는 능력이 생기더라. 하나님의 뜻을 더 알겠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니, 하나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확실하게 믿어져서 당연히 말씀대로 믿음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믿음의 실험을 하며 쉽지 않지만 발걸음을 내딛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믿음이 현실이 되게 하시는 놀라운 하늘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우리가 믿어야 되는 그 믿음은 어떤 것인가? 그럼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성경은 우리에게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르쳐 주지만 동시에 예수님의 믿음도 가르쳐 줍니다. 무슨 이야기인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도 매우 중요하지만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하나님을 어떻게 믿으며 살아가셨는가를 본받는 일도 매우 중요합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믿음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기 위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의 믿음이 어땠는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27절과 28절 마지막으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아, 예수님의 말씀이구나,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구나 라고 이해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이 하나님을 어떻게 여기며 그 믿음으로 어떻게 살아갔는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예수님은 조금 뒤면 붙잡히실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조금 뒤면 고문을 당해야 되고 조롱을 당해야 되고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다가오는 공포와 정해진 죽음과 그 고통이 다가옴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내 평안을 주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염려하지도 말고 근심하지도 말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도 그냥 평안이 아니라 말씀을 보니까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 안에 평안이 있는데 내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니 염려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디서부터 오는 평안인가? 28절 마지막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계속 말씀드렸듯이 성부 하나님이 더 큰 분이고 성자 예수님이 작은 분이구나, 그런 이해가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아버지 하나님을 어떻게 믿으며 살아가셨는가의 고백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항상 나보다 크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다. 나는 할 수 없어도 할 수 있는 분이, 나보다 크신 그분이 내 안에 계신다. 그것이 나의 평안이라, 세상을 이길 힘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너희 안에도 계신다. 너희 안에 그 크신 하나님이 계셔. 그 사실을 회복해라. 그 사실을 다시 회복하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을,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된 삶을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도 뭐라고 시작을 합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분이십니다. 이 하늘은 사람의 한계를 뛰어넘는 곳, 보좌, 능력이 가득한 곳을 하늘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제가 수요 예배 때 주기도문을 가지고 몇 주 동안 계속 시리즈로 성경 공부를 하고 설교를 말씀을 나눴는데, 이 말씀을 전하는 날이 그 3.1절이었어요. 여러분, 3.1절에 우리나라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십니까? 일부 때도 잘 모르시더라고요. 3.1절에 그 고약한 뉴스가 하나 있었는데, 세종시에서 어떤 사람이 3.1절에 애국 우리나라 태극기를 달지 않고, 그 뭐라고 하죠? 일장기라고 하나요? 이 욱일기를 달아놓았습니다. 더 심각한 일은 그 사람이 그 일이 잘못됐다라고 여기지 않고 잘했다라고 계속 주장을 한다라는 겁니다. 더 심각한 일은 그 사람이 목사라는 겁니다. 작은 교단에서 그 사람을 힘이 없어서 그런지 무슨 이유인지 제명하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에 있다라는 뉴스를 들었습니다. 요즘에 시대가 흘러가는 것을 보면 돈이 사람보다 훨씬 더 중요해 보이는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사람의 가치보다, 자신의 명예를 지키는 것보다 욕심을 채우는 일이 훨씬 더 중요하게 가르치는 세상 같아 보입니다. 자신의 배를 채우는 일이 사랑하는 삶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위해서라면 의리도 필요 없고 소신도 필요 없고 대의도 전혀 필요 없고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세상이 되어버린 것 같아 보입니다. 흉악한 세상이 되어버린 것 같고 마치 이제는 선으로는 악을 이길 수가 도저히 없는 세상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선으로 악을 이길 수가 있습니까? 대답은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대답하지 마세요. 사람의 생각에는 선으로 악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늘은 그런 하늘입니다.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하늘, 우리의 모든 소망을 뛰어넘는 하늘, 소망이 없는 상황 속에 다시 꿈을 꿀 수 있게 하는 그런 하늘입니다. 사방이 다 막혀버린 것 같아도 여전히 열려있는 하늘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주저앉게 만드는 그 생각들이 수없이 찾아와도 우리를 지켜줄 수 있는 하늘입니다. 불안하고 두렵고 사는 것이 겁날 때도 여전히 기죽지 않고 일어나 살아갈 수 있게 만드는 하늘입니다. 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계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절대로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니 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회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여, 너희 안에 하나님이 계시니 그 하나님을 회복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구약에 보면 성전을 청소하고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일들이 몇 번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일을 보고 매우 기뻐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인 우리도 종교개혁이 필요하고 회복이 필요한 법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가 드리는 지키고 있는 이 사순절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회복이 함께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분을 잃어버렸다 하더라도 다시 그분을 회복하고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힘을 내어서 도전해보며 그 믿음이 현실이 됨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신앙생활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행하시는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다시 회복되고 그분과 함께 무겁지 않고 두렵지 아니하고 기쁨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현실이 되는 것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